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이재명입니다. 민족 최대의 명절인 추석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풍성한 명절 연휴가 되어야 되지만 고단한 민생에 많은 국민들께서 참으로 힘겨운 시간 보내고 계십니다. 태풍 피해도 심각합니다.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정치의 본령은 첫째도 민생, 둘째도 민생입니다. 민생을 살리지 못하는 정치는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저와 민주당은 국민 우선, 민생 제일의 기치 아래 실용적 민생개혁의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겠습니다. 오직 실력과 실천으로 국민 여러분께 평가받겠습니다. 이번 한가위 사랑하는 이들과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좋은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연휴 기간에도 우리 사회를 위해 묵묵하게 헌신하실 군장병, 소방공무원, 의료진 여러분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모든 국민의 더 나은 삶을 위해서 더불어민주당은 앞으로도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